허범 선생 2번 한번 적어볼까요?
안녕하십니까. 지비스터디에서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 허범입니다. 제가 받은 문제는 2번입니다. 중학교 3학년 80점 이상을 대상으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잡은 첫 번째 체크 포인트는 제곱근입니다. 김경혜 선생님, 혹시 루트 x가 정수가 되려면 어떻게 해줘야 되죠?
X는 제곱수여야 돼요.
맞습니다. 루트 x가 정수가 되려면 제곱수여야 됩니다. 예를 들자면 루트 4가 2인 것처럼 제곱수가 되어야 정수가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부등식의 성질입니다. 김혜 선생님, 하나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A가 B보다 크다고 한다면 같은 수를 더해주면 어떻게 되죠?
부등식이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같은 수인 C를 더해주게 된다면 부등식은 유지가 됩니다. 그런 것처럼 C가 양수일 때 두 부등식에 C를 나눠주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대로 C분의 A가 C분의 B보다 작다가 됩니다.
체크 포인트는 이 정도 잡고 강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우스 A는 A보다 크지 않은 최대의 정수입니다. 그래서 정수라고 나왔기 때문에 첫 번째 체크 포인트를 이용해서 A에 나와 있는 A는 2 더하기 루트 3입니다. 이때의 루트 3이 어떤 정수와 가까이에 있는지 알기 위해서 루트 3의 부등식을 한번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루트 3은 루트 1보다 크고 루트 4보다는 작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걸 통해서 루트 3은 1보다 크고 2보다 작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구하려는 A는 2 더하기 루트 3이기 때문에 2 더하기 루트 3의 부등식을 한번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등식에 같은 수 2를 더해본다면 4보다 작다는 걸 알게 됩니다. 그렇게 된다면 가우스 2 더하기 루트 3은 3보다 크고 4보다 작은 수에 속해 있기 때문에 이 수는 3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이때 이 수를 사용하여 가우스 안에 있는 저 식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식을 풀어주게 되면 맨 앞에는 라는 걸 알 수 있는데, 제곱근의 성질에 의해서 3은 루트 3의 제곱이기 때문에 이 식은 3분의 루트 3 빼기 1로 간략화해서 표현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3분의 루트 3 빼기 1은 어떤 수인지 한번 알아보기 위해서 부등식을 다시 하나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루트 3은 1보다 크고 2보다 작고 루트 3 빼기 1은 부등식의 성질에 의해서 1보다 작고 0보다 크다는 걸 알 수 있게 됩니다. 똑같이 3을 나눠주게 된다면 0보다 크고 3분의 1보다 작다는 걸 알 수 있게 됩니다. 이때의 가우스를 씌워보면 이때의 가우스는 정수 0보다 크고 1보다 작은 수이기 때문에 가우스 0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지금 무리수를 사용해서 부등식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봤는데요. 이런 문제들은 생각보다 출제율이 높습니다. 그래서 출제율은 별 5개 중에 3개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난이도는 부등식만 세울 줄 알고 부등식의 성질을 이용할 줄 알면은 무난하게 80점 이상은 풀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난이도는 2.5점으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그 목소리가 되게 크셔서 듣기 좋았는데, 일단은 그 초식에 좀 깜빡한 부분이 조금 아쉬웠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저도 이제 판서를 잘하는 건 아니지만 좀 판서가 조금 더 정돈되면 더 보기 좋을 것 같습니다.
체크 포인트를 뭐 이렇게 쓰다가 이렇게 뭐 좌변만 쓰고 우변은 안 쓰고 뭐 이렇게 미완성으로 이렇게 하셨는데 좀 체크 포인트 좀 정확하게 좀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늘 말씀드리지만 판서를 좀 정돈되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허범 선생, 그 허범 선생이 이 강의를 진행하면서 굉장히 이렇게 강의가 힘들게 보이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 힘들게 보이는 게 뭐냐면은 호흡의 어떤 그 균일함. 그래서 강약의 리듬을 살리되 목소리를 그렇게 키우라는 것은 아니고 목소리가 잔잔하면서도 클 때 커야지.
예, 알겠습니다.
계속 크면은 본인이 힘들잖아요.
네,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판서가 있는데 이 판서를 내가 1시간 전에 나와서 판서 연습을 하겠잖아.
예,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연습한 게 저 정도 같은데 좀 더 연습을 해서 1시간 전에 미리 출근해요.
예. 예, 알겠습니다.
응? 그래서 왜냐면 지금 업무를 배우고 있잖아요. 여러 가지를.
맞습니다.
그러면은 배우고 있었더니 집중적으로 해야 돼. 하다 않다 하다 않다 그러면 안 늘어요.
예, 알겠습니다.
도중에 판서 연습을 하다가 본인이 멈췄거나 잘 안 되고 있어 지금. 그 판서가 본인의 어떤 강의의 얼굴이야, 얼굴.
예, 알겠습니다.
응? 학생들은 판서를 보면서 아, 선생님이 잘 가르칠 것 같아, 못 가르칠 것 같아. 이렇게 벌써 판단해요. 그래서 그 판서 연습을 해서 뭐가 정돈된 글씨.
예, 알겠습니다.
응? 아, 딱 들여다보면 아, 세련됐구나, 정돈됐구나, 규격이 맞구나.
예.
그런 평가가 나올 수 있게끔 준비하세요.
네.
수고했습니다.